네, 안녕하셨어요. 간송입니다. 자, 계속 그 알러지 비염에 대해서 오늘 증상부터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그 그래서 그 서양의학에서는 비염을 그 알러지가 있고 또 어떤 그 감염, viral infection도 있고, 그래서 알러지건 viral infection이건 간에 일, 어떤 그 코감기는 맑은 코지만 infection이 되면 누런 코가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요. 한방에서 코가 차가우게 되, 차갑게 되면은요, 맑은 콧물이 나고 코가 막히고 재채기가 되고, 이게 그 내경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여기에 이제 어떤 말씀드린 전 시간에 얘기했던 족양명 위경, 위의 습열이 합쳐지면, 합쳐지면 기운이 막히고 그걸 영위가 막힌다 그러거든요. 영위가 막히고 기운이 통할 수 있는 통로가 줄어들어서, 줄어들어서 그것이 그 약간 좁아진 사이로 훈증이 돼가지고 위로 올라오니까 진한 코로 변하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폐가 차건, 어, 위에 습열이 있건 이게 흔히 섞이기 쉽기 때문에 알러지와 세균 감염을 한방에서는 굳이 구분한다기보다는 폐가 찬 것과 위에 습열을 있는 것을 비중을 조금 달리 해가지고, 아, 어떤 경우에는 한 처방으로, 어떤 경우에는 두 처방으로 나눠서 치료를 하면 아주 잘 됩니다. 그 비교를 한 번 더 해보면은 서양의학에서는 알러지나 비염을 갖다가 그 뿌리 치료하는 쪽을, 그 제가 보니까 뿌리 치료를 하는 쪽보다는 어떤 증상을 완화하는 쪽으로 분명히 발달을 했고요. 예를 들어서 antihistamine이라는 그런 항히스타민제, 뭐 이런 설명은 뭐 제가 감히 그 너무 잘하시는 서양, 그 서양의 선생님들이 하니까 저는 그냥 좀, 어, 대충 넘어가면은 어쨌든 간에 antihistamine이라던가 뭐 그 충혈을 좀 제거해주고, 어, 뭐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도 뭐 있겠죠. 그리고 요즘 많이 쓰는 그 미국 같은 경우 제가 뭐 약 이름을 이렇게 여기서 뭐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성분은 얘기해도 되겠죠. 성분. 그 안에 보면 antihistamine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 에페드린은 미국에서는 지금 쓸 수가 없죠. 에페드린이라고 하는 그 ingredient 자체는 마황이라고 하는 한약재에서 추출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어, 어, 서치해 봤더니 pseudoephedrine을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에페드린의 에서 마황에서 추출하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뭐 주로 뭐 이스트나 이런 쪽, 아마 그 인디아나 중국 쪽에서 대량 생산하는 것 같은데, 이것이 요즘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그 선전에 나오는 모모 그 모모 모모 이런 약들에 들어가는 대, 대부분의 약성이 그겁니다. 결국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약성 중에 가장 중요한 성분도 마황이라는, 마황을 쓴다는 얘기가 아니고 마황에 있는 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설명이 좀 그 좀 장구해졌는데, 어쨌든 간에 이 비염이라는 거는 그 이 코감기라는 거는 대증요법을 하고 콧물이 진해지고 뭐, 뭐 sinusitis라 그러죠. 부비동염, 뭐 인후, 인후염, sore throat이라고도 뭐 그게 뭐 그게 딱 그건 아닌데 sore throat이 여기에 좀 답답 그 맞겠죠. Mid ear infection이나 중이염이라던가, 그 다음에도 편도를 뭐 또 편도염이라던가 이렇게 감염됐을 때는 당연히 항생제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Tonsil, tonsillitis. Tonsil을 갖다가 많이 제거를 해버리죠. 한방에서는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족양명 위경과, 위경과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거, sinusitis, sore throat, mid ear infection, 또 뭐 tonsillitis, 이게 전부 해당이 된다 그랬죠. 이거면은 다 끝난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반드시 족양명 위경의 습열이 얼마나 영향을, 어, 외람된 말씀인데 이 족양명 위경의 습열만 잘 조절하시면 그 이미 다 수술을 많이 하셨겠지만은 그 많은 수술들이 필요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 얘기는 좀 길게 하면 그렇고요. 체력이 좀 개선이 되고 위가 튼튼해지고 또 코가 회복이 되면요, 웬만해서는 콧물, 콧막, 코막힘, 재채기 이런 것이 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어떤 그 체력, 위장 상태를 같이 개선시키면 효과가 좋습니다. 어떤 어, 진한 코, 코막힘, 어, 다시 한번 또 반복되는 설명이지만 습열, 훈증이 됐다, 위로 올라온다. 너무 이게 심해지면 한방에서도 통규제라 그래가지고 규라는 거는 구멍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까 제가 이제 뭐 pseudoephedrine의 그게 원래 decongesti, 뭐 decongestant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참 그 한의사가 여러분에게 그 약성을 설명하면서 영어를 쓰고 이러는 거 저 자신도 그렇게 즐겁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세상이 이렇다 보니 에, 이해를 좀 도우려고 쓰는 거 좀 양해해 주시고요. Decongestant 하는 그런 그 능력을 원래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것이 한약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통규제라고 하는 것이 그 굳이 항생제를 쓰지 않아도 치료가 될 수 있다. 아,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왜 그러면 요즘 아이들은 이다지도 엘러지가 많이 걸리는 것이냐. 그러지 않아도 요즘 애들은 무슨 또 이건 또 딴 얘기입니다만은 뭐, 어, 몇 번 저도 그 시간을 가졌었던 그 자폐 같은 것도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뭐 제가 십 년 전인가 그때 방송이나 뭐 이 이렇게 좀 칼럼을 쓰거나 주제넘게 할 때 이백 명이 하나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천십삼 년 정도 돼가지고 어? 통계 나온 거 보니까는 지금 어떤 데는 육십 명에 하나, 오십 명에 하나, 심지어 사십 몇 명 중에 하나다. 이게 몸, 이거는 무슨 클래스의 한 명은 어쩌면 자폐, 남자애들이 더 많다고 그러고. 요즘 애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요즘 애들이 왜 그렇게 또 알러지가 많을, 많을까? 아이들이 참 먹기는 옛날보다 영양 훨씬 잘 먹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하다, 연약하다, 연약하다. 체온을 잘도 뺏기고 열도 잘 나고 찬바람에 감기가 걸리는 횟수가 아이들은 뭐 그러지 않아도 성인의 두세 배로 봅니다. 이 특징은요, 애들은 여러분이 이 애들을 보시면은 물론 아주 어린아이는 양의 덩어리라고 이 내경에 써 있습니다만은 이 움직임을 한번 보세요. 물론 안 그런 애도 있습니다. 대개 보면은 이 좌충우돌하고 동정이 심하죠. 어떤 그 이 쉼과 움직임이 참 예측하기 불어, 불허하고 특히 남자애 같은 경우는 아주 극심하죠. 그것이 위험할 정도로. 이것이 그 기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동정이 그렇게 막, 어, 전전반측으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그 기상 속에 바로 찬바람이라던가 외부에서 오는 그러한 공격 요인에 아주 그 약한 그 기상이 있습니다. 양의 덩어리라고 하지만 그것이 바로 그 아이들, 예를 들어서 수영장이라든가 이렇게 갔을 때에 입술이 막 추워서 새파래지는 거는 애들이 먼저 그렇게 되거든요. 어른하고 달리 감기나 뭐 식체도 고열도 잘 나고, 어, 얌전히 앉아 있는 애는 뭐 많지 않죠. 애들 보면 다 막 이렇게, 에, 걸을 때도 막 팔다리를 흔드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좀, 어, 또 어릴 때는 또 자, 그 아이러니하게 또 잠도 많이 자야 되죠. 그래서, 어, 어떤 이런 동정이라고 하는 부분, 동하고 정하고, 어, 어떤 음과 양, 이것은 어른이나 아이나 다 이 음평양비 말하자면은 그 이 동정을 다 봐야 되지만은 아이들은 이게 좀 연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변동에 예민하다. 변동에 예민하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전부 도시에 사시는 분들 아니에요? 물론 뭐 어떤 지역은 이 방송을 보시거나 하실 때 조금 좀, 어, 교외 서버번에 이렇게 사시는 분도 있겠습니다만 왜 도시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통계도 많이 나오느냐? 요즘 아이들은요, 그렇게 어떤 그 체력적으로도 좀 연약하고 어른보다 잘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데다가 요즘 아이들은 이제는 미국 아이들도 뭐 우리가 항상 그 한국 애들만 얘기를 했는데 요즘 보면은 미국 아이들도 참 이제는 다른 인종 아이들까지도 이 학원 문화라든가 이런 것이 굉장히 많이 퍼졌더라고요. 그래서 경쟁이 굉장히 심하고 생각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영양 상태가 좋은 듯 하죠. 지금 당연히 옛날보다 많이 좋은 음식을 먹이죠. 그렇지만은 그, 그만큼 불만이 있을 수가 있겠죠. 결정들을 어른들이 많이 내려주는 경우도 많이 있고, 자기가 가기 싫은 학원에 가야 될 부분, 제가 뭐 이거 함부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만은, 이, 이래도 불만이 생길 것이고, 위장에 습기가 생길 것이고, 아까 그 족양명 위경 얘기했었죠. 습열이 생기면 어떻게 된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지 않아도 이렇게 그다지 좋지 않은 조건에 경쟁까지 많으니 한방에서 얘기하는 그 정기신이 지쳐서 체력이 완전히 떨어졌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원기를 도와, 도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지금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한 번 더 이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통규제, 아까 제가 통, 통규제라 그러는 거는 보통 우리가 마황도 얘기하지만은 뭐 세신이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고 많아요. 한방에 마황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런 많은 통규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굳이 뭐 이 뭐 석창포라던가 이런 걸 애들한테 막 쓰지 않아도, 심지어 신이화 같은 것도 있죠. 그런 걸 막 애들한테 많이 쓰지 않아도 적당히 족양명 위경의 습열을 조금 다듬어주고, 또 사실은 그 폐를 약간 어루만져 주면서 원기를 이렇게, 주로 뭐 생각나는 약이라는 거는 제가 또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 인삼만 또 먹이시지 말고 인삼 황기가 대표적인 거겠죠. 그 겉에는 하얗고 속에는 누런 인삼 같은 거. 황기도 보면 원래 겉에가 이렇게 누렇지만은 하얀 기운도 들어가 있죠. 이러한 백색 금기운이 폐를 보호할 것이고, 어쨌든 간에 이러한 원기를 보충하는 위주로 치료를 한다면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그런 그 처방약이나 주사도 많이 맞으시고 그러는데, 제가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함부로 제가 그런 어 뭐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에 최소한 못지않은, 그에 최소한 그에 못지않은, 그리고 몸에 에, 생기를 상하지 않고 오히려 생기를 북돋우면서 이런 비염 알러지 치료를 다 할 수 있다. 특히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운 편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 그래서 한 번 더 다음 시간에 이 알러지에 대해서 또 어른 위주로 또 약간 약재도 보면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